진짜 미쳤나봐. 밥 먹으려고 식당까지 골라서 왔는데 또 문 닫음. 이쯤 되면 진짜 뭔가 있다. 왜 내가 가는 식당마다 <laughs> 문이 닫는 거지? 아, 나 못 먹어. 진짜 짜증나.
Wow. Hey, what the? Oh my gosh!
저희 셀카는 자제할게요.
반갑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하이라이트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 여러분, 이제 곧 영화가 시작하잖아요. 끝까지 보실 거예요? 끝까지 보실 분? 손을 많이 안 드시네요. 아무튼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 고마워요.
안녕, 머리 쓰다.
저희가 혹시 또 인사 못 드린 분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, 네, 영화 되도록이면 보시는 걸 권장드리고, 네, 어쩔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쿨하게 나가셔도 저희는 상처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일요일 좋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지금까지.
진짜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거예요? <laughs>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벌써 무대 인사를 다녀온 지 얼마나 됐죠? 일주일이 지났어요. 그래서 뭔가 꿈꾼 것 같은 그런 느낌. 사실 무대 인사 때 너무 안쪽 자리에 앉아가지고 눈으로 볼 수밖에 없었지만 정말 그 짧은 그 10분 남짓 그 정도를 보고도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건가? 약간 이런 생각이 <laughs> 들더라고요. 오늘은 콘서트를 갑니다. 드디어 히게단 콘서트를 갑니다. 사실 내한 공연을 가보는 게 처음이어서 살짝 잘 즐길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좋아하는 가수니까 잘 보겠죠? 맞다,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이시나요? 제가 어제 출근하다가 저희 동네에 눈이 엄청 많이 내렸거든요. 그래서 눈이 살짝 얼어붙었어. 근데 내가 출근하다가 아스팔트 부분이었어요. 길 건너려고 하는 중이었는데 아스팔트가 녹아있길래 이제 망설임 없이 밟은 거죠. 근데 그게 얼음이었던 거야. 그래서 <laughs> 진짜 한 5년 만에 넘어져 봤는데 넘어지면서 손을 이렇게 땅에 팍 부딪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다행히 옆으로 넘어져서 다른 데는 뭐 다친 데가 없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살짝 뭔가 팔을 삐끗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뭐 이만하면 다행인 거죠. 사실 지금 좀 늦었어요. <laughs> 지금 빨리 해야 되는데 이 아가리가 쉬지를 않네. 지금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. 맨날 어디 가려고 할 때마다 여드름이 나는지 모르겠다니까요. 인중에 지금 3개나 났어. 하필 인중에.
Oops.
사실상 열심히 하든 안 하든 별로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대충 하겠습니다. 혹시 이상하게 그려줘요.
Booze.
아, 거지같이 그려줘. 지금 몇 시야? 늦었는데? 아, 씨. 아, 미치겠다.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. 안녕, 이제 바빠서 이따 끼겠습니다.
Booze.
생일이고 뭐고 개 피곤합니다. 집 가서 잘 겁니다.
인스타 찍어놓기. 빨리 불어. おめでとう.
야, 감사합니다.
작년에 네가 준 거야.
어, 어쩐지 익숙한 초더라.